Hi folks! 장난 좀 그만하고 한국어로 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브라질에서 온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레오나르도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입사하면 모든 신규 입사자들이 참석해야 하는 SVP 교육이 있는데요. 그 일정 중 하나로 진로를 고민하는 대학생들을 위한 드림클래스 멘토로 하루 동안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교육에 대한 제 관심과 가치관이 잘 맞는 프로그램이라 생각했습니다. 네, 드림클래스는 교육은 누구에게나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먼 나라 브라질에서 한국으로 오면서 어떤 성장의 단계를 밟아왔는지를 나누며 진로를 고민하는 젊은이들에게 작은 동기부여와 용기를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학생들이 평소 이런 멘토링을 접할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진심으로 참여하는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꿈이 있다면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꿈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작은 도전들이 모여 이루어지는 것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